안녕하세요. 쫄보투자TV입니다.
변기기 설치 확인. 만약 보일러
드디어 십이월 오일이 밝았고요. 이제 곧 엔엑스티 거래가 시작됩니다.
주사를 통해 안전합니다. 보일러 점검하고 가스 정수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
자,
편리한 가스를 안전하게.
아, 갭하락하면서 시작하네요.
공사가
갭하락하면서 시작하는데 저는 일단은 일단은 매도를 넣어놨습니다.
줄기세포 면역세포 기반 이에이치엘 바이오
일단은 만 이천삼백 원에 매도를 넣어놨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당신을
이제
당신을 지키는
종가까지 기다려 보고 종가에서 정리를 해야죠. 자, 이제 장 끝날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손실액이 팔십사만 구천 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전일 종가보다 한 두 배 늘었어요. 예, 십이월 팔일 월요일 시장이 좀 시작되기 전입니다. 현재 레버리지가 천삼백육십오만 팔천 원 정도 있고요. 어, 이 퍼센트에서 끝났었는데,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끝났었는데 한 지금 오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칠만 팔천 원 정도 손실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갭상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예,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손실을 좀 줄여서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 장 끝날 때까지 어, 어떻게 상승하는지 또는 하락하는지 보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넥스트 시장 거래가 시작됐습니다. 아, 뭐 갭상승 하지도 못했고요. 갭하락하지도 않았고 그런 상태이고, 오늘도 뭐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이 상태면은 어, 마이너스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예, 최대한 마이너스 한 백오십 정도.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뭐 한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이너스 백오십이 넘어간다 그러면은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백육십만 원이 넘었어요. 예. 이제 견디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손절해줘야 돼요. 아홉 시 장 시작하자마자 한 삼 퍼센트, 삼 퍼센트를 내렸어요. 완전히 판단을 잘못했습니다. 평균 단가 만 천팔백삼 원. 에, 지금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다 보니까는 제가 지금 여기서 팔 수가 없어요. 팔 수가 없어요.
예, 삼 퍼센트 내려갈 때 팔린 주식 총량이 아, 이만 육천 주, 이만 칠천 주 뿐이 안 돼요. 이만 칠천 주 가지고 삼 퍼센트를 내렸어요. 야, 제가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종목에 들어가는 게 아닌데, 네, 아주 큰 실수를 했습니다. 한 백만 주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아, 이제, 이제 물량이 이제 터졌고 이제 상승이 시작되나 하고 기대를 걸었는데, 예, 잘못 생각을 했습니다. 아, 실적은 너무 좋아요. 지금 이천사 년 결산이 뭐 소형주긴 하지만은
정말 순수하게 나오는
사백육십이억에서 삼 분기인데 겨우 삼 분기인데 벌써 천억이 넘게 했고 증가율이 육십육 퍼센트죠.
그래서 정말 인간적인
이제 사 분기까지 더하면 아마 더 올라갔을 거예요. 영업이익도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 내려갈 이유가 없는데 더 내리고 올릴 건지, 예,
위로에
더 내리고 올린다고 그러더라도, 예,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 저는 레버리지를 썼기 때문에 삼 일 이내에 팔아야 되는데,
백 원이 들어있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만약에 제가 이런 동아나노텍 이런 걸 들어갔으면은 오늘 이십삼 퍼센트 하락을 맞았을 뻔 했는데, 예, 그렇지는 않으면서 그냥 그나마 다행이다 생각하고, 예, 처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겨우 이제 사만 주 거래됐어요.
매일 만나는 클래식 전극 강사 시간에는 서경 실비의, 실비아 매니저 제주에서 하프레인 샤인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겨우 사만 주.
우리 김정은님, 오늘은 작가님께 감사하면서 전화 오셨네요. 항상 마음에 와닿는 따뜻한 오프닝 덕분에 기분 좋게 아홉 시를 맞이한답니다 하셨어요. 아, 참 우리 장현경 작가님 오프닝, 아, 네, 그야말로 주옥 같죠. 제가 매일매일 들으면서
일단은 뭐 물량이 없어서 팔 수가 없으니까는
오프닝이 매일매일
걸어놓고, 예, 장 끝날 때쯤 팔든지 해야 되겠어요. 뭐 이 이상 내려가진 않겠죠 뭐. 백육십만 원. 지금 만약에 하락한다면은, 예, 백오십만 원에서 손절하는 게 목표인데 손절을 할 수가 없어요.
월요일 아침에
아, 지금 여기 이천 주 나오긴 했는데
자, 이어진 노래는요. 이어받 세바스찬 바흐의 아, 불안정 주가 일 번 입장 주가 약장가는
자, 장 끝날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좀 일 좀 하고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이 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 예, 상승을 하지 않아서 예, 분할해서 지금 매도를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이백 주는, 어, 팔았고요. 그래서 아마 이 가격에 다 팔리면은, 어, 마이너스 백오십 정도 되는데, 만약에 이 밑으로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한 백칠십 정도 손실이 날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좀 너무 덤벙대게 거래를 한 것 같습니다. 에이텍이 거래량이 계속 없었는데 이날 하루 거래량만 보고 이제 앞으로 거래량이 터지겠구나 하고 섣불리 판단해 가지고 손실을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지난 두 달 동안에 한 백이십 정도 벌었었는데 백이십을 다 날리고도 한 삼, 사십 정도 더 손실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다 팔리고 나면은 예, 다시 예수금을 한 백만 원 정도로 줄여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어, 거래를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큰 손실이 났을 때는 예, 시드머니를 줄이는 것이 가장, 어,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인 것을 제가 깨달았기 때문에 예, 줄이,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분의 일로 줄이도록, 줄이고, 어, 거래를, 어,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방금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어, 만 한 칠백구십구 원, 칠백구십구 원 여기다 밑으로 그냥 해가지고 전량 매도를 쳤고요. 그래서 삼 일 만에, 어, 삼 일 만에 백칠십만 원 손실을 보았네요. 오늘 거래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